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57장 찬송하겠습니다. 257장입니다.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도 넘치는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아멘. 우리 이어서 452장 한 장 더 찬송하겠습니다. 452장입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있기 위해 세상에 보화 아끼지 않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말라기 3장 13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라기 3장 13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라. 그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아멘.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마지막 경고로 그들의 오만한 태도를 지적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기고 계명을 지키려고 노력함에도 불구하고요, 자신들의 삶에 어떤 유익도 없다고 하나님께 항의한 것을 지적하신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요, 지금 당장 현실에서 어떤 유익을 누리지는 못할지라도요, 하나님과 관계를 가장 가치 있는 일로 여기며 영원한 삶을 바라보며 사는 것입니다. 땅을 바라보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며 사는 것이죠. 불의한 세상을 보면 하나님이 공의로우시다라는 이 이야기는 마치 헛된 이야기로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요, 현실과 타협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신앙생활을 하는데도요, 자신의 형편이 나아지지 않으면은 열심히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 해야 될 필요가 있나 하는 그런 회의감이 들 때도 있습니다. 교회에서의 봉사나 헌금이 큰 부담으로 느껴지기도 하고요, 강한 거부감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때가 이르면 하나님의 공의가 반드시 이루어져서 악인과 의인을 심판할 것이라는 말씀을 우리는 끝까지 신뢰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라기 선지자는요, 이러한 이스라엘의 생각이 잘못된 것임을 지적하면서요, 분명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말라기 선지자는요, 당신의 유대인들 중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다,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은 슬프게 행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음을 1절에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요, 15절에 보시면 율법을 어겨야 잘 산다, 율법이 금지하고 있는 교만과 악과 하나님을 시험하는 행위를 하는 자들이 오히려 복을 받고 번성하고 재앙에서 벗어난다라고 말하는 자들까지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삶, 곧 신앙생활이 아무런 유익이 없다고 주장하는 것인데요. 말라기 선지자는 이러한 주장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들이 그런 악한 말과 생각을 하고 있으면서도요, 자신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다는 생각 자체를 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런 이스라엘 자손으로서의 정체성도 포기하지 않으려고 했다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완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고도 자신들이 무슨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느냐고 의아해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도 자신들이 하나님을 대적한다고 생각하지 않았던 것은 불의한 세상에 매몰되어서 세상을 따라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의 모습으로 판단받을 대상이 아니죠. 하나님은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으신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현실의 그런 현상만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판단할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한다는 교훈을 비웃으면서요, 오히려 세상을 따라 행했던 것이죠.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과 다른 현실을 뛰어넘어서요, 오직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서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을 대적했던 자들이 어떤 운명에 처했던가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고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던 강성한 나라들이 어떻게 멸망했는가를 그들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율법을 따르지 않아야 잘 살 수 있다는 말을 입에 올렸던 것이죠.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싶지만은요, 지금도요, 교회 안에서 비슷한 모습들이 있지 않습니까? 세상살이가 이렇게 팍팍한데 그저 그냥 믿음만 따라서는 살 수 없다는 말을 심심치 않게 듣게 됩니다. 이것은 대부분 신앙에 대한 오해에 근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 가운데 보내신 이유는요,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라는 데 있지 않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를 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 왕정사회였던, 즉 왕이 다스렸던 당시에는 이 왕을 대적하는 말을 입에 올렸다가는 당장 사형에 처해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당시 이스라엘 자손의 팍팍한 현실을 이해하셨기에 당신께 대적하는 말을 입에 담은 자들을 당장에 심판하지는 않으셨습니다. 다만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의 이름을 당신의 기념책에 기록하셔서 잊지 않으시겠다 16절에서 약속하시죠.
하나님은 정하신 때가 이르면 말씀대로 행하는 겸손한 자, 선을 행하는 자가 복을 받고 승리하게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으로 섬기는 자들을 특별한 소유로 삼으실 것을 약속하시죠. 이러한 자들은 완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과는 다르게 불의한 현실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자들입니다. 특별한 소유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는요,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실 때 사용된 단어인데요. 왕의 신복, 나라의 이인자, 이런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하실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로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과 영생의 은혜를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요, 현재의 고난과 속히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소망하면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대적한 자를 벌하시기보다 신실한 자를 높이기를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의 성품을 오늘 이 말라기 말씀에서 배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대적한 자들은 정해진 때까지 회개의 기회가 주어질 것이지만 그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임할 것입니다. 악하고 어리석은 자들은 이런 말씀 앞에서 코웃음을 치면서 심판은 무섭지 않다면서 자신의 머리 위에 진노의 숯불을 쌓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자들은요, 회개하고 하나님만을 높이며 섬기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신앙인으로 살아가기가 힘들다고 느껴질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 주신 그 크고 놀라운 상과 영광을 기억하며 이 믿음의 길을 잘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요, 마지막 때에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을 섬긴 자와 섬기지 않은 자를 분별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마치 마지막 때에 양과 염소를 구분하신다는 예수님의 말씀과도 같지요. 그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주님과 함께 영생에 들어가고요, 하나님을 대적했던 자들은 마귀와 함께 영벌에 처해질 것입니다.
이 땅의 삶이 전부라면은요, 현실의 원리에 타협하며 살아가는 것이 지혜로운 선택일 것입니다. 그러나 한번 죽는 것이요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성도는 이렇게 마지막 때에 주님의 심판이 있을 것을 기억하면서 현실의 삶 속에서 올바른 선택을 해야 합니다. 잠깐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영원한 형벌을 택할 것인지, 잠깐의 고난을 당할지라도 영원한 생명을 선택할 것인지 결정해야 합니다. 성령의 지혜로 충만하여 언제나 올바른 선택을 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롯의 사위들은요, 소돔과 고모라에 전해지는 심판의 메시지를 농담으로 여겼습니다. 이런 것처럼 불의한 세상은 성도의 삶을 어리석다고 비웃고 조롱합니다. 그러나 성도는요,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이루어질 공의의 심판을 믿음으로 항상 경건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는요, 우리가 어떤 존재를 의지하느냐에 따라서 변화됩니다. 영원한 천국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삶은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돌아온 백성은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될 뿐 아니라 의인과 악인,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않는 자가 어떻게 다른지를 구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요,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사명자로 부름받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이 온전히 이루실 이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고 하나님 섬김을 삶 속에서 드러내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신앙생활이 힘들다고 느껴질 때마다 내가 어떤 분을 의지하고 있는지를 되새겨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현재의 여러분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천국의 소망을 품은 자답게 현재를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고 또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선하시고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공의로우시며, 그러나 그 공의로 우리를 심판하시기보다 사랑으로 기다려주시고 인내해 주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세상의 원리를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의 자리에 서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럼 완악한 자리에 있으면서도 우리가 하나님께 뭘 잘못했느냐라고 말하는 이스라엘과 같은 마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겸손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 앞에 나를 엎드리게 하여 주시어서 나를 돌아보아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죄인으로 살아가지만 세상을 향하여서는 하나님이 나를 특별한 소유, 자녀로 삼아주셨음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옳으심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살아가게 해달라고 우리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